Let's go. 근데 이거 어, 그냥 하면 되겠지?
나, 나 까먹었어, 게임.
Jump complete.
<laughs>
Mission coordinates locked. Hellpods primed.
임무를 시작하십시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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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비켜, 비켜.
이제 게임 마이크 꺼도 되겠다.
어, 아, 이거 들려?
응.
어떻게 끄지?
따라라. 어디로 가야 돼? 음흠.
가자.
가자. 어, 약간 임팩트 없어졌는데?
탑승, 탑승.
헬포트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그래?
가자.
분대장 버프 없어졌는데?
개웃기다.
아, 일 렙 차인데 씨.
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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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라.
죄송합니다.
이거 가져가지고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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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, 계란이 왜 스폰했는 거야?
준비 완료. 보급?
준비.
누가 준비가 안 됐습니까?
저한테 이거 어떻게
누구입니까?
상병.
어떻게 어떻게
<laughs>
데프트 와이프.
잠깐만.
어차피 두 개밖에 없던데?
준비 완료?
Hellpod launch initiated.
준비 완료! 가보자고. 우후.
떴습니다. 고기가 모자라.
왜 이래, 왜 이래.
체력이 너무 세. 기절 직전.
시. 오. 네, 연출 지리는데? 지도를 열어서 방향을 정하십시오. 다들 어디 있습니까?
뭐야, 뭐야, 뭐야.
분대장님, 분대장님. 분대장만 따르겠습니다.
어, 큰일 났다. 나도 모르는데.
<laughs> 아니, 분대장님 버리시면 어떡합니까?
<laughs>
지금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뭐 일반 샘플인데?
아, 일단
여기 뭐가 있어?
핑 어떻게 찍냐?
모름. 각성제.
어, 나 낌. 나 낌. 꼈어, 얘들아, 나.
<laughs> 게임, 게임 모임.
<laughs> 나 낌! <laughs>
<laughs> 비상.
<laughs> 근데 짱, 너 일어나.
<laughs> 분대장이 일어났다.
너 일어나.
얘들아, 어, 나, 나, 나 두고 가라.
분대장님, <laughs> 제 몸을 헌신하겠습니다. 오, 씨발, 뭐야, 뭐야, 무슨,
어, 뭐야, 됐다, 됐다.
어머,
무슨 일이야.
내가 그랬다.
어떤 새끼야. 어떤 새끼야. 우리 중에 간첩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누굽니까?
제가 제거하겠습니다.
절로 가자, 절로 가자.
누굽니까?
계란이가 인도한다.
어, 계란이야?
<laughs> 제 길 잘
계란이가
계란.
찾아.
분대장?
여기야.
어디? 거기?
여기.
거기 아니라고 합니다. 아, 거기.
거기미가 죄송합니다.
어휴, 왜 이렇게 멀리 있어. 아, 죄송합니다.
뭐라 했나?
아닙니다. 잘못 들었습니다. 아, 이거 왜 이렇게 느려?
쉬프트 눌러.
답답해.
쉬프트.
시프트 이거 게이지 다 타서 느린가 보다. 오, 있어 있어 있어?
응, 응.
기다려. <laughs> 기다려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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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오, 다 죽였는데? 수류탄 투척! 오, 존나 많다. 죽어 이 간장게장들아 이씨. 어!
그냥
<laughs> 아, 무슨 일입니까?
뽀송뽀송.
<laughs> 죄송합니다. 제 이거 아군이 사격이 되는 거였구나. 간첩은 저였습니다.
조심해, 피원. 조심해, 피원. 피원, 피원, 조심해.
어! <laughs> 무슨 일입니까? 지원을 요청합니다.
야, 우리 다 죽었냐?
지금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?
스카라, 스크라타뎀, 스크라타 좀 해줘.
화이팅! 뒤로 빼면서, 뒤로 빼면서. 재장전, 재장전. 아!
어, 잠깐만.
지원 요청, 지원 요청.
내려올 수 있어? 이렇게 해야 되나? 잠깐만.
지원 요청. 아, 그렇게 해야 되네. 오케이. 그럼 누가 소환되는 거야? 아, 다 소환돼? 어. 참전합니다. 참전합니다. 이 간장게장 새끼들, 씨. 다 발라버리겠다, 그냥. 이 새끼들 아주 그냥. 어디야, 어디야?
탄이 없다. 재보급.
탄? 이건 뭐야?
이게 바쁘구나. 탄을 금방 다 썼어. 그 재보급 다 있어.
어, 여기도 뭐가 있네. 샘플?
어, 잘 찾았다, 그래.
어우, 잠깐만, 빨리.
샘플을 취득했습니다.
아, 나, 나, 나 키보드에
탄 먹을 사람?
화살표가 없어. 아이고, 화살표.
나도, 나도 화살표가 없어. 저도 미니입니다. 어, 탄창 여기 있네. 좋습니다.
신호 강도를 백 퍼센트로 옮기래, 어, 놀리려는데?
백 퍼센트!
아! 어떤 새끼? 어? 구십구 퍼센트까지 되는데?
나, 나, 나.
어, 됐다.
호호!
음.
임무 완료.
R.
오, 씨발.
뭔 말?
음.
아, 제발. <laughs> 제발 오지 말아주세요.
음.
위로 올라가자.
탈출! 탈출하자.
탈출할 수 있습니다.
어떻게 하더라? 아유, 탈출 신호기가 어딨냐?
잠깐. 여기서 모두가 탈출할 순 없지.
저기 위에 있는 거 아니야? 저기 빛이 올라오고 있는데?
<laughs> 어, 잠깐만. 잠깐만. 모두가 탈출할 순 없다.
어,
아. 우리 중에 간첩이 있었다지.
잠깐만!
<laughs> 누가 탈출하려 하느냐. <laughs>
신호?
다들 무사히 탈출할 줄 알았나?
누군데?
<laughs>
누군데?
Oh my. 이거 어떻게 증언하는 거였지?
컨트롤?
아, 오케이.
너 혼자 잘해보라지?
증언을 할까 말까?
구에서 성공.
제군들이여 일어나시오.
잡아.
나 먼저 탈출해야겠다.
야!
어. <laughs> 씨. 어떤 새끼. 지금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닙니다.
아니 이게 대박인데?
<laughs> 아, 증언해줄게. 나 먼저 탈출하겠다. 어우, 씨발.
오, 야야야, 나, 나 때리지 마.
왜 다들 나한테 오냐, 애들.
오케이.
호호호. 개재밌는데? 왜 이렇게 타격감이 좋냐, 이거. 아, 이거, 이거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왜 그래요? 우리 아군이에요.
안 샀어요.
과연 우리를 아군으로 생각하는 건가? 아, 씨발! <laughs> 아, 내 총알이 없어갖고, 이씨. 아, 진짜.
어.
직원 요청! 직원 요청!
아, 보고 가면 어떻게 돼?
모르겠어.
보고 가면? 영원히 날 못 볼 수도 있는데 괜찮겠어?
아니, 어, 어, 위에 타 있는 거 아니야? 어머.
뭐야?
아, 이상하다.
누군가 죽었어. 수류탄 투척!
너 죽었다고?
응. 우와.
호호!
네.
일로 와, 이 간장게장 새끼들아. 이 게장들아, 이씨. 일로 와.
짱 철이야. 제철.
게장 처리야? 아, 그러네.
음.
이거 뭐야? 아, 총 바꾸는 거?
아. 이거 그럼 막 보급하고 막 이런 거를 혼자 다 해야 돼서 못 하는구나.
야, 우리 함선들 온다.
그러네. 이거 혼자 하면 되게 힘들겠다.
음.
일 초.
기계함 하나 쫓아보지.
오, 기관총 왔다.
뭐야,
<laughs>
가자. 다시 가.
야, 정밀 사격 누가 쐈다.
에이씨, 자식.
이거 아군 죽이는 게 왜 이렇게 재밌냐?
이 자식.
<laughs> 화살
야, 야, 나, 나 간다.
아, 분대장 나왔다.
나 간다.
개웃기네 이거.
아, 진짜.
아, 이거 아군 죽이는 재밌네 이거.
허리 버리 아이,
분대장을 실망했다.
Are you, are you psycho 이러네.
Are you psycho?
<laughs> 아, really disappoint. 계란아, 믿을 사람 없어.
아, 이거 또 가야겠구나.
그렇게 분대장만 살아남고 사관생도들은 다 죽어버렸다. 훈련이 부족한 탓이.
사실 나도 사관생도다.
<laughs> 아, 그러네. 별거 아니네. 레벨업.
뭔가, 되겠다.
어, 우리 쫓아가, 쫓아가자.
어, 나 레벨 쓰리다.
쫓- 쫓아가자 빨리. 저 레벨 삼일 땐 느리거든. 레벨.